말씀 제목이 인생의 첫째 되는 목적이 무엇인가에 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인생의 첫째 되는 목적, 여러분들 각자의 삶이 있습니다. 첫째 되는 목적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영국에서 그 청교도 혁명이 일어났을 때 신앙고백서가 만들어졌습니다. 영국 교회가 전통적으로 따를 수 있는 신앙고백서, 그거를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거기에 소요리 문답 첫 번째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인생의 첫째 되는 목적이 무엇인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이 준 인생의 첫째 되는 목적의 답이 있습니다. 그 답이 뭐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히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다. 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삶의 궁극적인 목적이 되어야 됩니다. 아니, 그것이 삶의 전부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저께 시추를 하면서 저는 이것을 기준으로 놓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결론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질문이 있어요. 질문이 있어요. 그분들도 또 미국 그 시추 위원 목사님들 똑같이 질문을 했어요. 그러면 그거를 어떻게 살아가는 거냐? <laughs> 어떻게 살아가는 거냐? 어떻게 살아가는 궁금하죠. 오늘 말씀입니다. 시편 100편 1절에서 3절 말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00편 1절에서 3절 말씀. 시편 100편에서 1절에서 3절 말씀. 우리 함께 아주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아멘. 우리 성경 시편이 150편이 있는데 감사의 시라고 이렇게 붙여져 있는 것은 시편 이 100편이 유일합니다. 이 시편 100편 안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기쁘게 하는 삶 네 가지가 들어 있습니다. 네 가지가 들어 있는데 오늘은 시간 관계상 한 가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영화롭게 하는 첫 번째가 뭐냐? 1절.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하나님께 기쁨으로 찬양드리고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 삶이 어떠든 상관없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찬양을 올려드리면서 살아가는 것. 이스라엘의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나뉘어서 서로 싸우며 살다가 바벨론에 다 포로 잡혀갔습니다. 70년 세월이 흘렀어요. 바벨론의 포로로 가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습니다. 우리가 다 아는 땅이에요. 아는 얘기예요. 그 지금 그 땅들이 뭐예요? 다 아는 땅, 그 이라크 땅입니다. 이라크 땅. 이 바벨론이 뭐예요? 예, 당시 안산이라고 불리는, 예, 우리가 뭐 안 산다 안 산다는 그 한국인 안산이 아니고 <laughs> 예, 지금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땅, 이라크의 안산이라는 아주 작은 나라, 그 페르시아를 사용하셔갖고, 이 스토리, 저는 전쟁 그 스토리를 좋아해서 이거 그 내용을 이렇게 쭉 보면 뭐 <clears throat> 왕자가 뭐 이렇게 또 쫓겨나갖고 있는데 거기서 뭐 공주를 만났는데 그 공주가 또 아주 굉장한 낙랑공주 같은 바보 온돌 같은 그 아내 같은 공주 어쩌고저쩌고 뭐 그래요. 하여튼 잘 만났고 이분이 이제 성공을 하는데 이 사람이 북쪽에 자리 잡은 메대를 물리치고 그 다음에 아주 커다란 나라 바벨론을 정복하게 됐습니다. 그때 바벨론을 정복하고 나서 바벨론의 포로 잡혔던 사람들을 이제 포로에서 자유를 이제 얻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게 사실은 이해가 되지 않는 놀라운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이해해야만이 이 말씀의 깊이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뭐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삼국시대 고구려 신라 백제만 알고 있지만은 좀 공부한 사람은 거기 그 뭐죠? 그 밑에 있는 나라 가야. 예, 가야도 있었어요. 가야. 근데 가야가 제일 먼저 망했잖아요. 그러죠? 근데 이 얘기는 뭐냐면 가야라는 나라가 백제 정복하고 신라 정복하고 고구려 정복하고 몽고 정복하고 중국도 정복했다. 이 얘기랑 똑같은 얘기예요. 이분들한테는 엄청난 겁니다. 그렇게 안산이라는 도시가 조그만 도시예요. 거기서 어떻게 그렇게 큰 나라들을 다 정복할 수 있을까? 이 상상도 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니까 이게 사람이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쁨 있는 거예요. 이사야 43장에 14장 15절에 보면 너희의 구속자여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의 사람을 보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의 연락하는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 거룩한 이여 이스라엘 창조자여 너희 왕이니라. 오, 너희를 위하여 이 사건을 계획하고 실행하신 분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구를 위하여? 바벨론 포로로 잡혀있는 너희들을 위해서, 이스라엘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 삶에, 그 삶에서 포로로 잡혀있는 모든 사람, 구속되어 있는 그 모든 사람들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오늘도 역사하고 계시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느냐? 왜 이스라엘의 포로로 잡히는 그 사람들을 갖다가 안산이라 조그만 그 도시에서 그 읍내 같은 그 조그만 읍내 그 작은 마을에서 시작한 그 나라를 크게 만들어 갖고 모든 나라를 그 통일시킨 다음에 왜 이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셨느냐? 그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이사야 43장 21절에 그 이유가 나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렴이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선택한 자신의 백성으로 하여금 찬양을 받으시기 위해서 이러한 구원 사역을 베푸셨던 것입니다. 우리 지금 이렇게 현실에 이렇게 아주 이렇게 타협하면서 아니면 현실에 더 이렇게 적응하면서 아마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아니, 그 작은 페르시아를 사용해서 거대한 제국 바벨론을 물리치기보다는 차라리 포로 생활하고 있는 그 사람들 힘을 실어줘서 바벨론뿐 아니라 팔레스타인을 해방시켜서 오히려 그 이스라엘 백성을 편하게 살게 하시지, 왜 이방인 그 사람들, 그 작은 나라 그 사람들이 이렇게 세워갖고 포로에서 해방시켜줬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뭐냐면 거대한 땅덩어리에 머물러 갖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기, 그것보다는 그보다 더 큰 하나님의 가슴에 하나님의 자녀들이 머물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과 타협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원하지 우리가 세상에 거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커다란 땅덩어리를 소유해서 그게 당신께 들은 것보다는 그냥 하나님 안에 들어가서 내가 비록 세상에서는 연약하고 보잘것없다 할지라도 그냥 하나님 마음 안에 들어가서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하나님 그걸 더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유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찬양을 받으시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목적은 어디에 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믿음 생활하는 특히 이렇게 목사님들, 사모님들, 아유, 그거 뭐 당연한 말씀이죠. 당연한 말씀이죠. 우리가 찬양하면서 살아야죠. 자, 그런데 실상 삶의 어려운 가운데 머물고 있을 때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쉽습니까? 아니요. 솔직히 말해서 목사님들하고 사모님들 의견 충돌 났을 때 열이 오를 때 있습니까? 없습니까?
많습니다.
예, 없다고 하면 그분은 여기 살 자격이 안 돼. 천국 가서 살아야지. <laughs> 있어요. 자, 그렇게 확 화를 냈는데 찬양하자 그러면 찬양 나오겠습니까? 안 나와. 저도 안 나와. 이렇게 말하고 있는 저도 안 나와. <laughs> 예, 근데 또 저녁에는 또 제가 그러죠. 예. 우리 집은 거의 그 제가 그래요. 여보, 우리가 찬양하자. <laughs> 사실 뭐 부부싸움에서 지는 게 이기는 거야. <laughs> 어쨌든 우리가 어떤 상황에 관계치 않고 어떤 마음으로 찬양해야 되는가, 성경에는 그거에 대해서 기록이 있습니다. 예. 많은 말씀들이 있지만 딱 한 가지 사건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6장 33절에 헤만이라는 음악가가 나옵니다. 직무를 행하는 자와 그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 하세의 자손 중에 헤만은 찬송하는 자라. 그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사무엘의 아들이요. 와우. 헤만이 찬송하는 자인데 사무엘의 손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누굽니까? 목동 출신 그 다윗을 갖다가 딱 데려다가 왕을 세운 사람이요. 그리고 자신의 제사장 아니면 이스라엘 제사장? 그러면은 헤만이 어디서 지금 찬양을 부르는 사람이요? 다윗의 왕궁에서. 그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한번 생각해봐야 돼요. 우리 할아버지가 저 시골에 사는 그 촌부를 데려다가 한나라의 왕을 세웠어. 1등 공신이에요. 그러죠? 그런데 우리 할아버지가 제사장까지 된 건 좋은데, 아, 나를 불러서 겨우 찬양하는 사람으로 세웠네? 아, 성전에서 노래하는 사람으로 삼았네? 찬양하는 사람으로? 여러분, 그게 쉽게 이해가 갑니까? 예, 쉽게 이해가 갑니다면 참 굉장히 좀 이렇게 믿음이 좋으신 분들입니다. <laughs> 예, 공신의 반열인데 높은 벼슬에 오른 것도 아니고 성전에서 노래 부른다. 어떻게 보면 불만 터뜨릴 수도 있습니다. 아니, 우리 할아버지 덕분에 왕이 된 사람이 그 공로도 모르고 나를 겨우 성전에서 노래하는 사람으로 임명한단 말이야? 불만 터뜨릴 수 있어요. 이 사람이 그렇게 했습니까? 안 했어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당시 헤만과 함께 등장하는 두 명의 음악가가 있습니다. 아삽과 여두둔. 역대상 6장 39절 보면은 아삽은 헤만의 오른쪽에서 직무를 수행하던 사람입니다. 다시 말해 헤만의 형제 아삽은 헤만의 오른쪽에서 직무를 행하였으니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헤만이 더 위에야, 헤만이. 예. 그리고 아삽은 헤만을 돕는 사람이야. 예. 그런데 역대상 16장으로 가면은 상황이 바뀌어요. 다윗의 군대 지휘관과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이제 바뀌었어. 그러죠? 아삽이 앞에 나와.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이 구별하여 섬겨야 하다. 헤만보다 아삽이 공식적으로 더 선두에 서게 된 것입니다. 헤만이 모든 찬양하는 사람들 중에서 가장 중심에서 찬양을 했는데 이때부터 자신의 옆에서 찬양하던 그 아삽에게 자리가 밀려서 이제는 예전과는 반대로 아삽 뒤에서 찬양하는 사람으로 바뀐 겁니다. 저는 뭐 여기 미국에 음악 공부하러 왔었고 오래전부터 뭐 이렇게 오랫동안 그 음악 세계에서 일을 해봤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상당히 민감합니다. 내가 참 솔로를 막 하고 내 뒤에서 합창단이 쫙 했어요. 쫙 기분 좋아 쫙 이렇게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지휘자가 너 이제 합창하고 저기 합창하던 사람 나와. 당신이 솔로해. 그래도 합창 들어가. 아, 그거 자살해요. <laughs> 야, 마음적으로 이게 뭐야 이게. 이거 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게. 아, 교회 떠나죠. 그 교회에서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laughs> 큰일 납니다. 자존심 상하죠. 솔로를 뺏긴 것도 힘든데 솔로를 돕는 자로 바뀐다. 야. 그런데 헤만이 이러한 결정에 대해서 불평, 불만했던 기록이 없습니다. 그는 그 뒤로도 성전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새로운 자리에서 그 자리가 어떠한 자리든지 관계치 않고 찬양을 지속적으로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세월이 더 흘렀어요. 역대 35장 15절에 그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삽의 자손 노래하는 자들은 다윗과 아삽과 헤만과 왕의 선교자 여두둔이 명한 대로 자기 처소에 있고 문지기들은 강문에 있고 그 직임에서 떠날 것이 없었으니 오랜 세월이 지났는데도 자신의 위치를 떠나지 않고 그냥 찬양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솔로를 시키던 합창을 시키던.
어떻게 보면 정말 자존심 상하고 계속 아무나 터지고 언제까지 내가 이렇게 수모를 겪으면서 살아야 돼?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아무런 흔들림 없이 그냥 찬양을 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저는 찬양하는 후배들 또 이렇게 집회를 다니면서 많은 이제 그 예배 인도자들 많이 만나잖아요. 그분들 트레이닝을 많이 시키는데 이 얘기를 꼭 합니다. 이 얘기를 하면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죠? 그건 불가능하죠. 정말 힘듭니다. 힘듭니다. 근데 그 답이 있어요. 시편 88편 1절. 헤만의 마스길 영장으로 맞춘 노래라는 것이 등장하는데 이 안에 답이 있습니다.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 부르짖어 싸우니. 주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사람이었어요. 구원의 감격을 품고 하나님 전에 나와서 주야로 부르짖으면서 기도하는 사람이어서 주야로 찬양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자신의 영혼을 떨리게 하는 그런 이쁜 깊은 인생의 고난에도 그 아랑곳하지 않고 성전의 한 구팅이라도 내가 찬양할 수만 있다 하면 부르짖다 쫙 큰 소리내서 하나님을 높이다. 이야, 하나님께 부르짖을 정도로 기도하는 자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얼마나 밀접한 관계에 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분이 내 위치가 어디에서 하나님을 찾아, 그거는 doesn't matter예요. 그건 사람의 생각과 세상의 생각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지금 찬양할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이분한테는 행복이었습니다. 찬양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찬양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내 위치, 내 형편, 내가 어떤 상황에 있든 간에 상관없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는 것이 찬양이에요. 만약에 내가 이런 것 때문에 솔로 하다가 합창해서 못한다, 뭐 해서 이를 뺏겨서 못한다, 자주 상한다, 이거는요, 그 사람은 그동안 세상을 향해서 노래한 것이지 하나님을 향해서 찬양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만 보고 찬양하며 살아갈 때 내가 서 있는 자라 정말 냄새나는 자라 할지라도 컴컴한 감옥 같은 자리라 할지라도 나는 거기에서 그리스도의 향내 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세 번 시추를 할 때 두 번째 연세 많으신 분, 그분을 왜 제가 합격점을 줬느냐면은 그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자기가 이게 간증이 될지 모르지만은 자기는 자기 집에 사는 집이나 회사에서 자기가 크리스찬 아닌 사람, 크리스찬인 것을 모르는 사람이 없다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야, 진짜 크리스찬이야. 모든 사람이, 주위의 모든 사람이 아이고 저분은 크리스찬이네. 그리고 와서 중요한 게 뭐예요? 자기한테 와서 상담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동네에 살면서 여러분들 목사라는 거 아는데 압니까? 아는데 와갖고 동네 사람 상담합니까? 만약에 여러분들 주위에서 어떤 분이 이라크 뭐 이렇게 전쟁 나가는데 와 기도해달라고 미국 사람에서 기도해달라고 이렇게 얘기합니까? 그래서 제가 그 두 번째 사람은 손 들어준 거예요. 좋다. 저분은 정말 기도하는 자고 찬양하는 자로구나. 성경을 알면 우리가 얼마나 알겠습니까? 바울과 실라가 옥중에서 찬양할 때 옥문이 열렸지요. 맞습니다. 주위의 환경 상관없습니다. 그냥 내가 하나님만 모르고 찬양을 하면은 내 삶을 옥죄고 있던 모든 옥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방법을 준 거예요. 내가 너희를 창조한 이유는 내가 너희를 통해서 찬양받기 위함인데 너희들이 나를 찬양할 때 너희를 옥죄고 있는 그 모든 것이 다 열린다. 그리고 너희들은 자유를 얻게 된다. 그리고 그런 삶을 바라보는 나는 기쁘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제가 그 지난번에 한번 한번 이제 새사연에서 설교하고 그때 이제 예수전단 그때 얘기를 했는데 짧은 간증 하나 또 이렇게 하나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뭐 더 많은 뭐 간증들이 있는데 딱 이거 빼고 이 말씀 관계돼 갖고 우리가 이제 피지로 거기 3개월 동안 교육을 받으면은 그다음에 3개월 동안 아웃리치를 가게 됐어요. 근데 사실은 저는 이제 중국에 가기를 희망을 했는데 중국은 장애인 차별이 너무 심하다고 우리가 장애인 딸이 있으니까 중국에 가지 말고 피지를 가라 그렇게 했습니다. 피지가 그 당시에 뭐라고 광고가 났냐면 지상 낙원 이렇게 광고하던 곳이에요. 근데 젊은 사람들이 거기에 다 많이 지원을 했어요. 지상 낙원 가려고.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팀장으로 제가 이제 가게 됐습니다. 그래갖고 열 몇 명이 가게 됐는데, 그래서 팀이 만들어갖고 이제 기도하고 이제 준비하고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제도 준비되고 그래갖고 그 피지에 있는 선교사님한테 제가 전화를 드렸습니다. 선교사님, 저희가 이제 곧 뵈러 갑니다. 필요한 거 있으면 제가 준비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여기는 모든 게 다 배로 들어오니까 너무 물가가 비싸요. 그래서 가능한 많이 사갖고 오세요. 반은 그 대신에 뺏깁니다. 그래도 반은 뺏겨도 그래도 남는 장사니까 많이 사갖고 오세요. <laughs> 그래요. 그래서 제가 하와이에 있는 팔로마 슈퍼마켓 가니까 그 장로님이 저를 아주 상당히 좀 좋아합니다. 그 슈퍼마켓 여러 개 사장하시는데 딱 또 만났어요. 가능한 제가 그분들한테 부담 안 주려고 안 만나려고 그래요. 왜냐면 가면은 또 딱 아이고 또 오셨네 <laughs> 이러면서 막 싸주니까 안 만나는 게 좋아요. 서로가. 나도 불편하고. 아, 그런데 딱 만난 거야. 그런데 그래서 제가 우리 3개월 동안 거기 가서 먹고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열 몇 명입니다. 그래서 음식 준비하러 왔습니다. 그랬더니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얼마나 많이 주는지 아유 그만 주세요. 그만 주세요. 하는데 자꾸 싸주는 거예요. 또 그 돈 드리니까 이거는 갖다 그냥 쓰시고. 이야, 참 감사하죠. <laughs> 하와이도 그런 분들이 계셔 또. <laughs> 아, 어디 가든지 그런 분들이 계시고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래서 이제 그 물건을 이제 차 잔뜩 싣고 또 다른 차도 잔뜩 싣고 그 장로님이 차도 빌려줘가고 잔뜩 싣고 물건이 얼마나 많아 차 세 대가 왔겠어요. <laughs> 이제 잔뜩 그냥 그 좁은 곳에 한 요만한 데 될까? 한 3분의 1 정도, 4분의 1 정도 뭐 물건을 꽉 찼어요. 이제 그걸 이제 정리를 해야 되는데 내일 떠나는데 새벽에 이 젊은 것들이 말이죠. 이제 떠난다고 하와이 호놀루 바닷가로 다 놀러 간 거 집 사야 되는데. <laughs>
치요. 아이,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겠습니까? 강아지 <laughs> 강아지 그러면서 짐을 싸기 시작했지. <laughs> 짐을 이제 막 싸고 이제 제가 이제 상당히 이렇게 뭐라나 한번 한다 그러면 상당히 꼼꼼해요. 그래갖고 이제 기록을 항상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짐을 이제 다 써요. 근데 이민 가방으로 뭐 엄청나죠. 거의 20개 넘게 되니까 엄청난 거예요. 1인당 2개를 비행기 실을 수 있으니까 숫자 그만큼 우리가 실을 수 있으니까 뭐 20개 더 드는 것 같아요. 엄청 실었어요. 1인당 2개, 큰 거 2개씩인데. <laughs> 새벽에 이제 공항에 도착했어요. 근데도 우리 팀장님 뭐 이렇게 수고하신다 말도 없어요. <laughs> 그냥 그런 거 없어요. 젊은 애들이 야, 젊은 것들 많네 이제 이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걸 갖고 이제 피지에 도착했잖아요. 피지에 도착했는데 야, 거기는 무섭더라고요. 줄을 쫙 서서 딱 한 곳밖에 없어요. 나가는 거 딱 이거 검사하는 데 거기는 무조건 다 통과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줄이 긴 거야. 트래픽도 많지 않지만은 비행기가 내리니까 쫙 줄 서 있는데 몽둥이로 때리더라고. 어떤 사람은 거기서 막 때리고 뺏고 막 그러더라고. 공권력이 엄청 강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걱정이 되죠. 그리고 물건을 반만 뺏는 게 아니라 통째로 뺏어가더라고요. 통째로. 앞에 서 있는 사람들 거 보니까. 그래서 제가 우리 팀원들한테 기도해, 기도해. 막 기도하는데도 이게 기도가 막 이렇게 또 벌써 떨었어. <laughs> 그래서 안 되겠다. 찬양하자. 그래서 찬양.
찬양 다 같이 뭐 거기 예수전단 뭐 선교활동에서 찬양 얼마나 많이 알겠어요. 그 또 찬양 인도자도 있었고 그래서 현태 형제가 지금 하늘나라 먼저 갔는데 지금 또 찬양하고 막 찬양하고 그러니까 거기 조용하라고 막 그러고 찬양하고 막 찍힌 거야 벌써. <laughs> 딱 들어가니까 우리 짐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니까 얘들은 완전히 그날은 잭팟 터진 날이야. 잭팟 터진 날이야. <laughs> 짐 딱 갖다 놓으라 그래요. 짐 딱 하나 딱 갖다 놓고 짐 쭉 세워놓으라 그래요. 쭉 우리 거 다 쫙 세워놨어요. 그래서 하나 뭐 있냐. 그래서 제가 다 알잖아요. 제가 쌌으니까. 맨 밑에는 뭐가 있고 된장 있고 고추장 있고 뭐 있고 뭐 있고 뭐 대구포 있고 쫙. 그거 가방 1번은 뭐가, 그 2번은 뭐 수첩에 다 기록해놨으니까. 그 1번을 딱 하니까 열어보니까 그대로 있네. 그러더니 뭐 또 두 번째 가져오라고. 두 번째 딱 보니까 제가 아는 거예요. 또 이 가방에 뭐가 있냐. 또 제가 딱 하니까 쫙 얘기했죠. 그러더니 다 꺼내놓으니까 그대로 있네. 그러더니 얘들 쑥 들어가더라고요. 들어가더니 높은 사람들인데 피지 사람들 무섭게 생겼어요. 막 키도 이만하고 이런 뭐 사람이 쑥 나오더니 그분이 무슨 뭐 높은 사람인 것 같아요. 자기들 쑥쑥 하더니 그럼 아마 그렇게 얘기한 것 같아. 앞에 거는 다 외웠으니까 뒤에 거를 중간 거 아무거나 뽑아갖고 오라고. 그래서 중간 거 아무거나 딱 뽑아갖고 왔어요. 여기 뭐가 있냐고. 그래서 딱 보니까 내가 알잖아요. 그래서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고. 지금도 제가 선교지를 가면은 그 선교지 백 뒤에다가 그 안에 뭐가 있다고 다 써갖고 다녀요. 그때부터 다. 딱 보니까 이 사람이 깜짝 그 눈이 큰데 칵 뜨더라고요. 하나 더 가져오라고. 그 하나 더 가져와서. 그러니까 또 뭐 있다고 얘기하니까 열으니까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다 가라고.
응.
그래서 다 갖고 나왔어요.
할렐루야.
그 나왔는데 우리 공항 밖에는 못 나가고 또 이제 지금 무서워갖고 이제 전부 다들 막 그냥 그런 거에 막 이런 사람들 다니고 그러니까 공항 안에 이렇게 쭈그리 앉아 있었어요.
<laughs>
왜냐면 우리를 픽업하는 선교사님 도착을 안 한 거예요. 빨리 나가고 싶은데. 그런데 우리를 그 조사하던 그 사람이 나왔어요. 나오더니 뭐라고 하냐면 라면 한 개만 주세요. <laughs> 그러면서 저 안에서 시끄럽대. 그 왜 그랬더니 너희들을 왜 내보낸지 모르겠대.
왜 그냥 주여.
찬양을 할 때 하나님 역사하신 거예요. 성령께서 그들 눈을 멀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그렇게 사람들이 항상 그런 거예요. 짐을 뭘 가져오면 속이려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들 조사를 해보면 속이면은 다 뺏는다는 거예요.
근데 너희들은 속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 크리스찬이라는 거예요. 자기들도. 너희들 안 돼. 선교팀인 거 안다는 거예요. 너희들은 우리 민족에게 뭔가를 줄 수 있을 것 같다. 아마 그거에 아마 지배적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너희를 내보낸 것 같다고. 한 개도 안 빼기고 라면 그래서 우리가 그 한 박스는 준 것 같아. 예, 한 박스 준 것 같아. 어쨌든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뭐냐면은 여러분들 힘들 때 찬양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하나님 뭐라고 말씀? 내가 너희들을 만든 이유는, 창조한 이유는 내가 너희들을 통해서 찬양받기 위해서. 그냥 찬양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찬양을 너희들이 내 마음 흡족한 찬양을 할 때 뭐라고 했어요? 뿌리는 황소보다도 더 값어치 있게 생각하겠다 말씀하셨어요. 시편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생각해봐요. 황소? 지금 미국 젖소는 좀 싸더라고요. 한국의 황소는 뭐 60만 불, 60만 원, 70만 원? 제가 옛날에 여기는 한 20만 원, 30만 원밖에 안 돼. 아, 200만 원, 300만 원이지. 예. 그렇게. 근데 한국의 황소 생각해봐요. 한 번 내가 한 5,000불, 500만 원만 잡아도 5,000불인데 하나님께 하나님 흡족한 찬양 하나 부를 때마다 5,000불 쌓인다고 생각하면은,
황소 한 마리.
예, 이왕이면 하루 시작할 때 한 10곡 부르고 나는 5만 불 벌고 <laughs> 시작하지 뭐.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 돈 필요할 때 하나님 제가 천국에 쌓아놓은 돈 좀 주세요.
할렐루야.
<laughs> 그렇게 저는 항상 선교 갈 때 그렇게 합니다. 예, 한 번도 부족한 적이 없이 채워주시는 하나님께서 아마 귀엽다고 해서 채워주시는 거겠지만서도, 예, 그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니까 그렇게 찬양을 하면은 옥문이 열렸던 것처럼 우리의 옥문도 다 열리게 돼 있고 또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시겠다고 했으니까 여러분들 찬양하는, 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영광 돌리는 것이 첫 번째는 찬양이다.
아멘. 아멘.
예, 찬양하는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